신용카드 발급할 때 글로벌 카드 브랜드를 선택하잖아요. 그래야 해외에서 카드 결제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글로벌 브랜드의 카드를 쓰시나요? 사용하는 카드에 보시면 어떤 로고가 있으세요? 오늘은 마스터카드에 이어서 비자카드가 제공하는 프리미엄 혜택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조사하다 보니까 비자카드는 색다른 혜택을 제공하더라고요. 카드 혜택뿐만 아니라 글로벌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혜택까지 다 받을 수 있게 오늘 알려드릴게요. 비자카드는 해외 결제망을 제공하는 대표 기업이에요. 결제 수수료는 1.1% 수준입니다. 비자카드는 전 세계 국제 신용결제의 60% 정도 점유하고 있고, 비자카드가 있다면 전 세계 대부분의 식당, 호텔, 상점 등에서 불편함 없이 결제할 수 있어요. 그럼 비자카드와 마스터카드의 차이도 궁금하시죠? 수수료는 비슷한 수준이고 점유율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해외 카드 결제하는데 둘 다 큰 제약은 없어요. 그리고 비자카드와 마스터카드는 함께 국제 스포츠 경기에서도 적극 광고하고 후원해왔는데요. 이번 2024 파리올림픽에서도 독점 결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마디로 파리올림픽 기간 동안 경기장에서 식음료나 기념품을 살 때 비자카드로만 결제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번 파리올림픽 보러 가신다면 반드시 비자카드를 챙기셔야겠죠. 그럼 이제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등급과 또 등급별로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우선 비자카드는 총 5개 단계로 카드 등급이 나눠져요. 이 중에서 VISA 플래티넘, 시그니처 인피니트는 VISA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플래티넘 등급부터 다양한 프리미엄 서비스가 제공되는데요. 등급이 높을수록 혜택 범위는 넓어지고 누릴 수 있는 서비스의 종류는 다양해져요. 등급별 제공 서비스 중에서 독특한 서비스를 골라서 정리해봤어요. 진에어 빠른 체크인, 라운지, 호텔 무료 업그레이드, 또 와인 무료 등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프리미엄 혜택이 있으니까 VISA 홈페이지에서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비자카드도 마찬가지로 발급사 선택 서비스이기 때문에 대상 등급의 비자카드를 소지하고 있어도 카드에 따라 서비스를 누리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카드 혜택을 100%로 누리고 싶다면 내가 보유한 카드의 등급을 확인해보고 서비스 범위를 확인해두는 것이 좋겠죠. 그럼 이제 어떤 카드가 무슨 등급인지 궁금하시죠? 비자카드 등급별 대표 신용카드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카드들 중에서 저희가 소개했던 카드들이 꽤 많아요. 그 중에서 플래티늄 등급의 올 우리카드 플래티넘하고 메리어트 본보이 더 클래식 신한카드는 호텔하고 콜라보해서 나온 카드로 호캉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인기가 많은 카드예요. 그리고 시그니처 등급의 현대카드 서밋 제이드 클래식은 신상 프리미엄 카드인데요. 최근에 인기가 급상승 중이에요. 알짜 카드로 입소문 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카드들이 있으니까요. 저희가 한 번에 비교할 수 있게 정리해서 고정 댓글 링크로 달아놓을게요. 이번 기회에 발급하려는 분들은 꼭 혜택, 연회비, 전월 실적 참고해서 발급받아보세요.
마스터카드, 비자카드에 이어서 또 궁금한 글로벌 브랜드가 있으신가요? 구독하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편으로 돌아올게요. 3편으로 아멕스는 어때요? 그럼 안녕!